남자가 좁은 동굴에 작은 구멍에 손을 넣었는데 이게 웬걸. 손이 완전히 끼어버렸습니다. 아무리 빼려고 해도 나오지 않더니 점점 아파지기 시작했죠. 친구가 와서 잡아당겼는데 오히려 더 깊이 끼어버리면서 아예 꼼짝도 못하게 됐습니다. 남자 얼굴이 완전 일그러졌죠. 그런데 자세를 바꾸니 천천히 손이 빠졌습니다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. 손이 나오자마자 구멍에서 물이 콸콸 쏟아지기 시작했거든요. 더 놀라운 건 손에 끼고 있던 금반지가 사라져 있었다는 거죠. 남자는 이상하게 생각했죠. 잠시 후 물이 갑자기 뚝 멈췄습니다. 남자는 이상하다 싶어서 진짜 뭐가 있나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. 통에 약을 넣어서 동굴에 박아넣었죠. 그리고는 멀리 안전한 장소로 피해서 펑 터뜨렸는데 일대 전체가 흔들렸죠. 많은 양의 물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는데 다른 뭔가가 같이 튀어나왔어요. 해골 그림이 그려진 이상한 상자였습니다. 아, 물을 막고 있던 게 바로 이거구나 싶었죠. 근데 그렇게 세게 폭발했는데도 상자가 멀쩡한 게 이상해서 자세히 보니까 상자 한쪽이 왁스로 막혀 있더라고요. 그들은 왁스를 녹였고 상자 안에서는 열쇠가 떨어졌습니다. 보물찾기 게임 같았죠. 열쇠로 상자를 열어보니까 진짜 오래된 해골이 들어있었어요. 오래전 제사용으로 쓰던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더 자세히 알아보려고 동굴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 벽에 그림들이 그려져 있었습니다. 그들은 그림을 보고 이 해골이 어떤 제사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 추측했죠. 나머지 유골들도 찾아서 제대로 처리해주자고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. 들어갈수록 분위기는 더 무서워졌죠. 그런데 이때 한 명이 실수로 함정을 밟아버렸습니다. 쾅 하면서 뒤쪽 문이 닫혀버렸어요. 한 명은 빠져나왔는데 다른 한 명은 갇혀버렸죠. 어떡하나 싶어서 주변을 보니 바닥에 이상한 돌이 있었습니다. 혹시나 해서 눌러봤는데 문이 다시 열렸죠. 하지만 뭔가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왔다 싶어서 계속 앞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조금 더 나아가자 앞에는 완전 위험해 보이는 다리가 나타났습니다. 지지대도 없는 다리를 건너야 하는 상황. 한 명이 무서워하면서 올라갔는데 중간쯤 가니까 벽돌들이 와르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완전 위험하다 싶었지만 다행히 간신히 건넜습니다. 하지만 이제 뒤로 갈 수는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. 어쩔 수 없이 계속 앞으로 가는데 숲이 나왔어요. 그 계곡에는 돌무덤이 하나 있었습니다. 자세히 보니까 머리 없는 해골이 누워있었죠. 남자는 이것도 가져가려고 가방에 넣었습니다. 그런데 이때 누군가가 몰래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야생개가 나타났습니다. 이상하다 싶었는데 또 다른 개까지 나타났고 따라오기 시작했어요. 위험을 느낀 남자들은 일단 뛰기 시작했죠. 동굴까지 뛰어가서 나뭇가지로 길을 막았는데 소용없었어요. 결국 다시 그 위험한 다리를 건너는 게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. 두려움을 안고 재빨리 건넜는데 뒤에서 돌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계속 뛰었죠. 겨우 동굴 밖으로 나와서 돌로 막았는데도 개들이 끝까지 쫓아왔습니다. 바닷가까지 따라온 거예요. 그때 남자 한 명이 해골 가방을 바다에 던져버렸는데 신기하게도 해골이 물에 떨어지자마자 개는 매우 조용해졌고 다시 천천히 움직이며 돌아갔습니다. 남자는 이 개는 해골을 지키는 게 임무였구나 깨달았죠.